여러분 안녕, 사로비아예요. 제가 이 몇 시냐 지금? 아, 시계 없지. 이 아침 대바람부터 <laughs> 카메라를 킨 이유는 그 바로 전에 올린 영상이 제가 우한 폐렴에 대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도 걱정이 많이 되셔서 댓글을 조금 다셨지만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나 또 이제 워홀을 준비해서 여기 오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아 미치겠다, 나 지금 비자도 샀는데 어떡하냐, 뭐 산불도 산불인데 얼마나 심각한지 감이 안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지금 뉴스도 보고 있고 이런데 그 상황에 대해서 우선 여기 정부와 뉴스에서 말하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정보를 어디서 얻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추천을 드릴 만한 뉴스가 여기 계시면 저도 유튜브로, TV가 없어서 유튜브로 보고 있거든요. 사실 TV는 있는데 선을 연결할 줄 몰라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ABC 뉴스, 원래는 본사가 이게 미국이죠. 근데 ABC 뉴스 오스트레일리아랑 추천드릴 수 있는 뉴스는 세븐 뉴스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나인 뉴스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가디언스 뉴스, 가디언스 아시죠? 그 가디언스 한 이 4개 정도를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대체 어디서 정보를 얻냐고 하셔서 이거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선 정보를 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 밑에 링크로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바로 아침에 뉴스를 나온 거를 몇 개를 봤는데 좀 이상한 뉴스도 많아요. 여기 교민들이 보내주는데 무슨 시드니에서 한 명이 죽고 멜번에서 한 명이 죽었다, 확진자는 더 늘어나고 있다 이러는데 확진자는 더 늘어나겠죠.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거는 지금. 왜냐하면 지금 우선 중요한 건 중국으로 오는 사람을 전혀 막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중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호주랑 되게 밀접한 관계예요. 호주라는 나라가 제가 알아보니까 이제 우리도 미중 무역 경쟁하면 우리나라 타격 엄청 많이 입잖아요. 새우등 터진다고. 근데 호주도 저희랑 거의 비슷해요. 이거 다음 편에 철강성 얘기나 이런 건 하겠지만 우선적으로 말해서 중국 사람들의 이 경제적으로 여기 들어와 있는 돈이 되게 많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 땅에서는 한국처럼 중국인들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선 들어오는 중국인은 전혀 안 막고요. 우한에서 오는 사람도 안 막아요, 지금. 그래서 오는 거는 안 막는데 되게 웃긴 게 2차적으로 자기네들이 한다는 얘기가 지금 이제 시즌이 2월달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3월에 개강인데 그러면 초등학생, 중학생, 대학생, 특히 고등학생, 대학생, 특히 대학생이랑 워홀러들이 또 온단 말이에요. 중국 워홀러들도. 그러니까 이제 슬슬 이제 춘절도 지났겠다 와요. 점점 사람들이 이렇게 입국을 많이 해요. 근데 입국하는 사람은 막지 않고, 왜냐하면 여기 시민권자인 사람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시민권자여도 집에 갔다 올 수 있잖아요. 춘절이니까. 그것도 되게 문제고, 중요한 거는 얘네가 얘기를 하는 게 그 스캇 총리가, 스캇 모리스 총리 이놈 새끼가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한나라 대통령을 이렇게 욕하면 안 되지만 스캇 모리슨 총리가 얘기를 하는 게 무엇이냐면, 우선 아직까지 들어올 때 확진자가 없었다. 그러니까 와서 확진난 사람은 있었지만 이렇게 이동하면서 확진자는 아직 없었다. 그리고 2주 정도의 잠복기가 있으니까 학교는 안 나올 수 있으면 안 나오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2주 정도는 우리가 그거를 뭐 결석 처리나 이런 걸 하지 않을 테니까 집안에 2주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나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휴교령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서로서로 조심하자 이런 느낌인데, 이게 사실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랑 뭐가 다릅니까? 지금 확진, 지금 뭐지? 지금 symptom이 나오지 않는 이 발열이나 이런 게 없는 상태에서도 병원균을 가지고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멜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 50대 한 명이 지금 중국에서 온, 우한에서 온 50대 한 명이 확진이 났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번에도 또 확진이 났어요. 어느 사람인지 밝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족들도 지금 testing을 계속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또 똑같이 모나시 병원에서 자기네들이 isolate를 했대요. 격리를 시켰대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우선 죽은 사람은 멜번에서 없습니다. 죽었다는 얘기는 제가 봤을 때 거짓 뉴스고요. 근데 확진자는 있는데, 정부를 못 믿겠어요. <laughs> 이렇게 자꾸 하니까. 그리고 지금도 환율이 낮아서 그런 이유도 있지만 중국인 관광객 수가 정말 많고, 또 여기 카지노가 있잖아요, 여러분. 카지노에서 돈 쓰는 사람 또 장난 아니게 쓴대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인들한테 너무 비중을 많이 이렇게 우리가, 그러니까 호주 사람들이 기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호주 사람들이 돈 엄청 밝히거든요. 여기 와서 되게 느꼈는데 어디 가나 돈을 밝히긴 하는데 호주 사람들이 돈을 또 엄청 밝혀요. 왜냐면 이민자들도 왔고 워홀러들도 돈 벌러 왔기 때문에 이게 최고인 나라예요. 진짜 여기도 심각하답니다.
여기 시티만 가도 명품샵이 거의 홍콩에 반하게 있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아무튼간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름 여기서는 하고 있다고 하는데 말로는 손 잘 씻으세요, 마스크 쓰세요 하는데 한국은 물어보니까 마스크가 있대요. 그래도. 근데 저도 여기다가 댓글을 원래 잘 안 다는데, 그리고 여기 뉴스 자체에서 댓글을 못 달게 하는 뉴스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근데 댓글을 달아버렸어요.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아니 마스크라도 좀 달라. 한국에서는 마스크라도 돈 주고 쿠팡 가서 살 수 있잖아요. 마스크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chemist라고 하는 데서 chemist랑 이제 pharmacy에서 일하는 사람이 가드가 얘기를 하는데 마스크가 언제 올지도 모르고 마스크 없다고. 그래서 여기도 마스크 쓰고 싶은 사람 많거든요, 은근히. 마스크 쓰려고 하는 데 많은데 마스크가 없는데 어떻게 써요, 마스크를. 그래서 기다리라 기다리라 이러고 있는데 보면 공항에 중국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우선 중국 사람을 떠나서 공항으로 입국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제 2, 3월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지금 여기 렌트 끝나면 2월 25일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친구한테 배송을 받으려고요. 그리고 룸메이트도 지금 중국인인데 룸메이트는 어차피 계속 여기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전염병을 옮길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고, 일하는 코워커들도 다 태국 사람, 다른 나라 사람들인데 갔다 오질 않았어요, 중국을. 그러니까 안전한 거예요. 다 중국인이라고 해서 뭐라고 할 필요는 없단 말이죠. 저 친구도 마스크도 저한테 주고 그랬어요. 근데 저 친구도 마스크가 이제 그 파란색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병원에서 그냥 그 파란색 마스크 아시죠? Protecting 안 되는 거. 근데 그래도 없는 거보단 쓰는 게 나으니까 자기도 8개밖에 없는데 몇 개 저한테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친구한테 배송으로 받아서 몇 개 주려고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우리도 초반에 미세먼지 있을 때 마스크 쓸까 말까 고민 많이 하잖아요. 사실 패션에는 그렇게 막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건 아니니까 오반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 친구도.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이고 한국에서 미세먼지에 우선 엄청 타격을 받았던 사람이라서 마스크가 엄청 중요하고 기관지로 이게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가 어디에 살았는지 경험에 따라서 다른 거죠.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닌지. 안전 불감증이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여기 가스 진짜 막 유해가스 엄청 심한 날도 bushfire 때문에 가스 이쪽으로 그 유해가스 넘어왔을 때 하늘 노랬거든요. 근데도 그냥 밖에서 뛰더라고요. 굳이 밖에서 뛸 필요 없거든요. 짐 여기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확실히 제가 여기 3개월밖에 안 있었기 때문에 호주 사람들의 정서를 확실히는 몰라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 개인적인 느낌에는 진짜 그런 거에 관심이 별로 없고, 그리고 사실 병이라는 것도 걸리는 사람은 걸리는 거고 안 걸리는 사람은 안 걸리는 거라서 뭐 케바케긴 하잖아요. 사실 case by case고. 그래서 그냥 조심해라, 조심하는 게 최고라고 말을 하는데 좀 진짜 무섭긴 해요. 저도 나갈 때마다 최대한 안 나가려고 하고, 그리고 또 원래 2월 말에 가는 건데 이제 그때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정리가 되거나 아니 조금 정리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한참 ing 상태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슬슬 뉴스에서 계속 나오니까 사람들이 심각성을 조금씩 알긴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진짜 막 글 다르신 분들도 계신데 지금 호주는 오지 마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운 안 좋게 지금 이 시기에 왔고, 여기에서 좀 친해진 친구들도 말하는 게 진짜 이거는 disaster다. 이 호주의 최악의 경우다. 요번에 진짜 있었던 게 뭐 쭉쭉쭉 얘기를 지금부터 영상을 들으시는 분이, 보시는 분이 계시면 작년 9월부터 산불이 나서 오늘도 체크를 했는데 주변 다 괜찮은데 또 이번에는 그 중심부에 또 산불이 났더라고요, 조금. 그러니까 아직 완벽히 잡힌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10, 11, 12, 1, 이제 2월 되니까 5개월째 지금 산불이 계속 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생태계 파괴, 캥거루랑 코알라 많이 죽고, 강아지도 지금 집이 없어지고, 사람도 집을 잃었고, 지금 보험 청구액만 600조 원을 청구했대요. 근데 그거가 다 받아질 수도 없을 거고, 제가 봤을 때 보험사에서 원래 그렇잖아요. 그거보다 더 심각할 거예요, 아마도. 거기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멜버른에 불은 시드니에서 났는데 이 공기가 막 옮겨가니까 그 가스가 멜버른까지 온 거죠. 그래서 어떤 날은 최악의 공기질 1위 도시가 멜버른이었어요, 그날은. 근데 공기라는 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좀 괜찮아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여기가 엄청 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제 비가 오니까 이제 산불이 좀 괜찮아지겠구나. 근데 그 유해가스를 먹고 비가 다 온 거예요, 멜버른에. 그래서 저희 집 옆에 되게 조그만 수영장이 있어요. 한 10m 될까? 그냥 거기서 그냥 물 안에서 노는 정도예요. 근데 거기가 노랗게 변했더라고요. 밑에 깔린 거예요, 그게 다. 그래서 청소를 했는데도 이제 인테리어용으로 만들어 놓은 앞에 조그만 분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긴 아직도 노래요. 그래서 지금 수영장을 저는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실내 수영장 아닌 이상은. 바로 앞에 수영장이 있는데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리고 또 여기 주말마다 파티를 엄청 해요, 아이들이. 막 10명, 20명 들어가서 노는데 누가 들어가서 노는지 모르니까 사실. 그 물이 코랑 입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는 또 일어났던 일이 시드니에 비가 미친 듯이 또 많이 왔어요. 그래서 아, 비가 왔으니까 또 산불이 괜찮아졌겠지 이랬는데 막 이게 진짜 홍수처럼 일어나가지고 막 차 사고도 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차 사고가 나도 산불이 멈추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막 비키니 입고 거기서 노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물이 이만큼 차는 것도 있어, 가슴까지 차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기상이온이 심한 곳이 아닌데 막 이상기온들이 심하고, 근데 이제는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다고 하네? 거기다가 이러고 나니까 지금 환율을 계속 보는데 환율이 지금 오늘 795원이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전까지만 해도 한 805원 이랬는데 점점 경제가 이렇게 되고 있고, 아무리 기금이 모인다고 해도 사실 소 잃고 외양간인 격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원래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크게 있는 여자가 아닌데, 사람이 아닌데, 진짜 총리가 운을 좀 잘못 타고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총리를 사람들이 욕하는 이유도 우리 옛날에 박통도 그랬지만 사실 그 시기에 잘 세월호를 해결했으면 박통이 이렇게 안 됐을 거 아니에요. 오히려 진짜 최고의 수혜자는 지금 전 대통령이, 전 총리가 지금 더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상황? 이제 막 그 한참 산불 심할 때는 그 영상이 되게 유명했어요. 스캇 모리슨이 이제 피해 입은 주민들한테 가서 이제 어떻냐 괜찮냐 이러고 있는데 아예 손도 안 잡아주고 다 너 때문이다. 사람들이 열이 너무 받으니까 그 시기에 또 휴가를 가버렸으니까 하와이로 욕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막 그 소방관들도 열받아가지고 뉴스미디어에서 지금 이걸 찍고 있을 때가 아니라 심각하다는 걸 더 알려야 된다고. 호주 뉴스도 사실 잘 못 믿겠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정확한 건지 저도 뭐 제가 언론인이 아니니까 이걸 보고 뭐 영어를 조금 해석해서 말씀드릴 뿐이지. 근데 여기 와서 더 느낀 건 뭐냐면 이런 재앙은 언제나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 친구가 메르스였나 코로나였었나 그때 서울대학교에서 논문 썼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도 많이 대화를 하는데 그래도 치사율이 낮은 게 좀 다행이다. 그때에 비하면 치사율이 낮으니까 아직. 근데 이게 지금 뭐 박쥐에서 나왔다, 뭐 우한 시장에서 나왔다, 이것만 알 뿐이지 어떻게 치료제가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뭐 전 야쿠르트 씨 유튜브를 되게 많이 보는 편인데 그분 말이 틀린 게 아닌 게 진짜 이게 3개월 안에 나와도 진짜 빨리 나오는 건데 모든 건 뉴스라는 게 사람들도 그렇지만 말할 때 최대한 자기가 말한 거에 피해가 없이 말을 하잖아요. 병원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3개월이 아니라 이게 더 걸릴 것 같고, 뭐 정부에서 해주는 게 뭐 1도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니 마스크가 돈 있는 사람들은 사실 사서 쓰겠지만 마스크 제가 쿠팡에서 검색해보니까 N95? 그게 하나당 1,200원이더라고요. 일회용이잖아요. 근데 저 혼자 쓰겠어요? 저 혼자 살면 저 혼자 쓰겠죠. 근데 만약 가족 있고 하면 거의 하루에 4, 5천 원을 쓰는 건데 그걸 30일 쓴다고 하면 15만 원이잖아요. 정부 보조금을 이럴 때 좀 쓰는 게 저는 맞지 않나 생각을 해요. 마스크만 쓰라고 할 게 아니라 이럴 때마다 느끼는 건데 돈 없으면 진짜 죽어야 된다는 게 맞는 말인지. <laughs> 아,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무상으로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뉴스에서 보니까 은행에서는 무상으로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아니, 은행에서도 지원을 해주는데 나라에서 이럴 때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체 어디다 돈 쓰는 거예요? 아니, 마스크 지원해주는데 그렇게 프로세스가 오래 걸리나? 아, 돈이야 들겠지만 전 세계도 지금 막 진짜 이럴 때 미국을 제가 정말 비교하고 싶지 않지만 미국은 한 명만 지금 막 무슨 일이 생겨도 전 세계 띄워서 데리고 오는 상황인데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전세기를 굳이 띄워야 되냐, 한 번 띄우는데 세금이 얼만데 이런 말을 하시는데 그게 자기 가족이라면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애 하나 키우는데도 뭐 10억인가 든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람 목숨인데 그런 거 가지고는 진짜 뭐 전세기 늦게 띄우는 거 갖고는 욕할 수 있어도 띄우는 비용에 대해서 욕하는 건 전 진짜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게 미개한 게 아니면 뭐가 미개한 거예요. 진짜. 그리고 어차피 터진 일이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 더 좋은 다음에는 진짜 외양간이 이렇게 막 붕괴되고 막지 못하는 사정이 되기 전에 빨리빨리 대응하는 거를 해야지. 매번 일어나잖아요, 이런 일이. 세월호 때도 그렇고 뭐 때도 그렇고 뭐 때도 사스 때도 그렇고 메르스 때도 그렇고. 이게 그리고 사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작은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정치도 잘해야 되고 이럴 때 잘해야 되는 부분이 엄청 많은데 좀 머리를 여우처럼 잘 썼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니, 똑똑하고 체력 좋고, 한중일 사이에서 껴가지고 맨날 맨날 새우등 터지는 나라인데 평생 100년 후에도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진짜. 처음에는 우한 얘기를 했다가 답답해서 별 얘기를 다 하고 있지만 진짜 좀 이건 어차피 지나가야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마스크 잘 쓰시고 손 잘 씻으시고 이럴 수 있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 오늘 하루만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일도 생각해야 되고 모레도 생각해야 되고 10년도 생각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이걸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또 특히 여기에 저처럼 <laughs> 이 시기에 잘못 오신 분들은 사실 또 지금 가기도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좀 잘잘 지키고 이럴수록 좀 또 호주 워홀 오신 분들 또 돈 많으셔서 오신 분들 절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 시기가 잘 지나가기를 제가 종교는 없지만 기도하고 또 자국민이라고 한국 분들 좀 아픈 사람 안 생겼으면 좋겠고 사망자 특히 치사율이 다행히 안 높다고 하니까 사망자분들이 안 나오셨으면 좋겠고 차이나타운 쪽은 조금 엘리자베스 스트릿이나 이런 명동 쪽은 조금 조심해서 다니시고 아침에 일찍 가시거나 아니면 특히 사람 많은 10시부터 2시, 3시, 4시 이때는 조금 피하시는 게 그래도 한 달 뒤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래도 마스크라도 좀 풀어주든지 아니면 뭐라도 좀 생길 테니까 우리 모두 지금 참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데 또 힘든 시기는 또 어차피 올 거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저도 영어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뉴스 계속 보고 있거든요. 더 열심히. 이게 또 이런 상황이 오니까 더 열심히 <laughs> 집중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발 메일로 저한테 세컨 비자나 서드 비자 물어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전 딸 생각도 없고요. 다시 별로 호주 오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저 말고 조튜브님이나 아니면 되게 많은 youtuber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정말 좋은 정보 많이, 가짜 정보도 있지만 이렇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제가 올리는 영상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제 영상도 다 믿지는 마시고 보고 또 다른 뉴스도 많이 찾아보시고 다른 youtuber 분들 글도 많이 찾아보시길 바랍니다.